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이 하루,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2장 31절에서 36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제자들을 찾아다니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 말씀하셨죠. 그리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명령하셨습니다. 제자들은 그 명령에 순종해서 마가다락방에 모여 매일같이 오로지 기도에 힘쓰며 성령을 기다렸을 때 드디어 오순절날 성령께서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같이 혹은 불의 혀같이 강림하셨습니다. 성령 강림의 결과 변화된 첫 번째는 언어가 통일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과거 인간이 하나님처럼 높아지고자 바벨탑을 쌓다가 언어가 혼잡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성령이 강림하시면서 그 혼잡하던 언어가 천상의 언어로 통일이 됩니다. 그래서 방언을 하고 자기 나라 말을 하지만 모두가 다 자기 언어로 알아듣는 정말 놀라운 하나됨의 기적을 경험하게 되죠. 이것이 하나님이 행하신 첫 번째 일입니다. 두 번째로 성령 강림으로 인해서 어떤 변화가 있었느냐? 바로 성령 충만한 사도들이 예루살렘 거리로 나아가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 전까지 두려움에 가득 차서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있던 사도들이 담대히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며 예수의 복음을 전한 것은 이건 사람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성령의 역사로 가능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자, 중요한 것은 이렇게 사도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베드로가 대표적으로 설교를 했는데 베드로가 입을 열어 가장 먼저 설교한 설교의 내용이 무엇인가? 크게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첫째는 그들을 술 취했다고 비난하고 조롱하는 사람들을 향해 우리 술 취한 게 아니라 성령의 임재에 사로잡힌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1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그렇게 얘기하죠. 요엘서, 선지자 요엘서의 말씀을 인용하는 건데요. 요엘서 2장 28절 이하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사람들이 왜 대낮부터 이렇게 낮술에 취해 있는가 비난하고 조롱하자 요엘서의 말씀을 인용해서 아니다, 우리 성령에 취한 것이다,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성령님은 지금까지 특정한 사건에 대해서 특정한 사람에게 특정한 기간 동안 특정한 사명을 감당하도록 성령께서 임하셨다면, 이제 말세가 되면 성령이 남자나 여자나 젊은이나 늙은이나 종이나 주인이나 모든 세대 모든 신분을 초월해서 모든 사람 모든 육체에 부어져서 이제는 모든 사람이 환상을 보고 꿈을 꾸고 예언을 하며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요엘이 예언한 모든 사람에게 여호와의 영이 부어지는 것이 바로 지금 그들이 경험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술에 취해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충만해서 예언하고 꿈을 꾸고 환상을 바라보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더 나아가 이처럼 성령 충만한 선지자의 예언을 듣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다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만일 이 예언을 듣고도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다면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는 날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을 덮치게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유대인들에게는 정말 정말 놀랍고 특별한 해석이었습니다. 성경에 대한 이런 해석을 그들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모든 사람들 중에는 유대인을 넘어 이방인들까지 포함되리라는 사실을 그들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아니, 이방인들이 구원의 대상이 된다는 거? 이건 선민의식에 사로잡혀 있던 유대인들은 한 번도 생각해 볼 수가 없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성령 받은 제자들이 만민의 구원을 선포하면서 그 예언을 받지 않는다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니 아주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베드로의 이 설교는 선민의식에 빠져있던 유대교의 한복판에 떨어진 폭탄과도 같았습니다. 이 폭탄의 파괴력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요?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고 저마다 양심의 찔림을 받아서 어찌할꼬 어찌할꼬 탄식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도 성령님이 임하셔서 우리 안에 있는 선입관, 딱딱하게 굳어져 있는 고정관념을 다 깨뜨려 버리시길 바랍니다.
우리 안에 떨어진 성령님은 폭탄과도 같이 우리의 모든 선입견의 고정관념의 껍질을 벗어버리고 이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인들, 아니 모든 인간을 넘어 모든 피조물들까지도 구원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온 세상이 주의 이름을 부르며 구원을 받을 때까지 구원의 사명자로 충성하는 성령 충만한 우리 성도교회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다윗의 시편을 인용해서 베드로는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27절에 보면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미로다. 이건 시편 16편의 다윗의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을 인용해서 이게 무슨 뜻이냐, 31절 32절에 이렇게 해석합니다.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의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그랬습니다. 다윗이 이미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음부에 떨어지는 것을 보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그대로 버리지 않고 썩지 않게 하셔서 다시 살려주셨다. 이걸 다윗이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죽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켜 주셨고 모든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라는 것입니다. 왜냐? 부활하신 예수님을 실제로 만났고 그 예수님을 실제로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 어디 계시냐? 아마 누군가 물어보지 않겠습니까? 아니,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며 그 예수님 지금 어디 있어? 라고 물어볼 때 베드로는 대답할 말을 준비했습니다. 시편 110편 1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대답합니다. 35절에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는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즉 부활하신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십자가, 부활, 승천의 엄청난 이 영적 사건들은 누가 이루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이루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음부에서 건져 부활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혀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런 일을 행하셨을까요? 36절에 보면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 부활, 승천하게 하신 이유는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주가 되시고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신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가 되신다. 무슨 뜻입니까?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우리의 주권자가 되신다는 것이죠. 우리의 왕이 되신다는 뜻입니다. 사실 로마 당시는 황제만이 왕이 되고 황제만이 주권을 가진다고 생각했었는데 이 생각을 또 뒤집어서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시다, 우리의 퀴리오스 주인이시다 라고 선포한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그 당시에는 정말 목숨을 내걸어야 하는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이 고백을 할 때 그들은 박해를 당하고 따돌림을 당하고 심지어 사자밥이 되어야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대히 믿음을 선포한 것이죠. 또한 그 그리스도가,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야말로 유대인들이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려온 구원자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어디서 구원하십니까? 죄에서 구원하시고 마귀의 손아귀에서 구원하시고 죽음에서 구원하셔서 참 자유와 해방을 주시는 구원자가 되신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를 주로 시인하여 그분께 우리의 삶의 주권을 맡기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여 죄에서 구원받아 참 자유와 참 기쁨과 의로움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자, 결국 베드로의 설교는 구원자이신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지요. 예수님은 구약에서 예언된 대로 인류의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구약에서 예언된 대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거듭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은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시고 만물의 승리자가 되셨습니다. 문제는 이와 같은 영적 사건을 우리가 어떻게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누구를 보내주십니까? 성령님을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지금 성령 강림 사건을 경험한 것이고 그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영적 사건, 구원의 사건을 깨닫고 이렇게 증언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령 강림 사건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나사렛 예수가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것을 결정적으로 증명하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비참하게 죽으신 예수님은 음부에 내려가 썩지 않고 오히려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그리스도로 등극하신 것입니다. 만유의 주가 되셨고 그리스도로 등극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최초의 통치행위가 성령님을 파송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강림 사건은 명실공히 주와 그리스도로 존귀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 재림 사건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믿는 자의 주요 그리스도가 되신 예수님은 성령을 보내셔서 흩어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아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따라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 된 제자 공동체, 즉 성령 충만한 증인들을 이제 온 세상에 파송하시지요. 예수님이 주요 그리스도가 되셨다는 사실은 성령 세례를 받은 교회 공동체와 성령의 권능으로 먼저는 죄악된 자를 거룩하게 변혁시키고 또 성령 충만과 성령 세례를 경험하게 하시지요. 그리고 이를 경험한 성도들이 나사렛 예수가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음을 확신하고 그리고 이 세상에 나아가 우리의 주요 그리스도가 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거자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성령 받은 우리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가 우리의 주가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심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세움받은 줄 믿습니다. 그분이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며 천하 만국을 통치하고 계심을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분이 성령님을 보내셔서 지금도 성령 충만한 성도들과 교회를 통해 구원의 길을 증거하고 계시는 것이죠. 누구든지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자는 다 구원을 받지만 믿지 않는 자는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는 그날 심판받고 멸망에 떨어지고 말 것입니다. 오늘 그 증인의 사명을 우리 모두 잘 감당해서 죽은 영혼을 살리고 탄식하는 피조물들을 구원하며 그렇게 이 시대의 하나님의 사명자로 증인으로 쓰임받는 성령 충만한 성도, 성령 충만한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마지막 날에 만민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예언자적 사명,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누구든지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전하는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듣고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믿는 자마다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증인으로 사명 감당할 때 이 놀라운 복음을 듣는 자들마다 양심의 찔림을 받고 회개하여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